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1일부터 9월 7일까지 용띠분들의 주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는 힘과 권위, 그리고 당당한 카리스마를 상징합니다. 언제나 스스로를 믿고 도전하며 남다른 에너지로 주변을 이끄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번 주 용띠의 운세를 살펴보면 재성과 관성, 그리고 인성의 기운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도전과 책임, 자기관리의 균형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큰 흐름을 보면 용띠의 본래 성향인 자신감이 한층 더 드러나지만 자칫 과해지면 무리한 결정이나 피로 누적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전반적인 흐름은 적극적인 추진력과 함께 조율 능력이 요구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재성의 기운이 강해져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들어오고 관성의 기운은 사회적 책임과 규율을 강조합니다. 동시에 인성의 기운이 적절히 작용하여 자기 관리와 배움, 회복의 흐름도 이어집니다. 겉으로는 바쁘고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속으로는 체력 관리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주간입니다. 금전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용띠는 재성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제안이나 부수입의 가능성이 있으며 직장에서는 보너스나 수당 같은 금전적 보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겁재의 기운도 영향을 미쳐 경쟁이나 돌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까운 지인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갑작스러운 경조사 비용이 나갈 수 있으니 무분별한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 금전운의 핵심은 지켜내는 것입니다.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무리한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지키는 쪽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연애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용띠는 식상의 기운이 적절히 작용하여 솔직한 감정 표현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시기입니다. 솔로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수 있으며 특히 활동적인 모임이나 행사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용띠는 본래 자신감 있는 태도가 매력으로 작용하는데 이번 주에는 그 장점이 더욱 부각됩니다. 커플인 분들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의 기분을 배려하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식상의 기운이 강해질수록 말이 많아지고 때로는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다툼이 생길 수 있지만 진심 어린 대화와 배려로 관계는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관성의 기운이 크게 들어와 직장에서는 새로운 과제를 맡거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용띠의 성향은 본래 리더십과 추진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동료들을 이끄는 역할을 하거나 앞에 나서서 주도권을 잡는 상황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상사로부터 중요한 신임을 얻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겁재의 기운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동료와의 경쟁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협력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새로운 계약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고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안정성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태도가 기운을 불러옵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용띠는 인성의 기운이 들어와 자기 관리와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활동이 많아지면서 체력이 소모될 수 있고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 몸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와 근육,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을 지켜주는 열쇠입니다. 또한 지나친 자신감으로 몸을 과도하게 혹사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주 용띠의 행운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용띠의 행운의 숫자는 9, 16, 27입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황금빛 장식품이며 피해야 할 행동은 무리한 투자와 지나친 경쟁심입니다. 이번 주는 자신감을 유지하되 무리하지 않고 균형을 잡을 때 더 큰 성과와 좋은 운이 따를 것입니다. 용띠의 출생 연도는 1940년, 1952년, 1964년, 1976년, 1988년, 2000년, 2012년생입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은 전반적인 용띠 한 주 운세였습니다. 태어난 연도와 시간에 따라 세부 운세는 달라질 수 있으니 본인의 운세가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용띠 여러분에게 좋은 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